안녕하십니까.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 좀 강추드릴 만한 매물 제가 찾아왔는데요. 여기는 강하면 항금리, 강하면 항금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이억대 매물 중에서 아마 가성비 최강이라 할 수 있는 내부 인테리어가 싹 마감이 된 주택입니다. 풀 깎는 거 너무 힘드시죠? 예. 지금 마당 자체 다 이거 현무암석으로 다 둘러쳐져 있고요. 예, 마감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 주변 나무로 이제 디자인해서 어, 울타리 형식으로 둘러쳐져 있습니다. 저쪽 끝쪽으로 예, 창고 공간 예, 보이고요. 일단 제가 여기 황금리 가까운데 이제 계곡 하천도 흐르고 어, 예쁜 벚꽃 나무가 이제 눈에 확 들어오는 아주 예쁜 우리 집 앞에 예, 아주 예쁜 쉼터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토지 면적이 백십 평인데 굉장히 넓어 보여요. 예. 건축 면적은 사십오 평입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차량 옆쪽으로 이제 예, 진입하는 예, 도로까지 편안하게 올라올 수 있는 예, 그런 도로입니다. 이렇게 제가 이 집에 대해서 특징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그 강추드린다는 얘기가 이억대 주택 되는 곳에서 이 리모델링 비를 좀 많이 들여서 예, 실내 인테리어를, 외부는 손대신 게 없어요. 실내 인테리어를 굉장히 신경 써서 좀 잘 해놓으셨다라고 생각되는 집이라 예, 손댈 게 없습니다. 지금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옆쪽으로 예, 신발장 음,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모습, 중문 예, 이렇게 중문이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아, 이 대리석 마감 아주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 예. 거실이 완전히 만장입니다. 굉장히 넓어요. 전체가 거실 면적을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바닥 똑같이 예, 대리석으로 마감시켰고요. 어, 천정을 보시면 예, 이렇게 어, 빛이 들어오는 걸로 예, 창을 내놓으셨고요. 거실 공간에서도 바깥에 보이는 예쁜 벚꽃나무의 향취를 그대로 만끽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데크 앞쪽으로 이렇게 예, 테이블을 넓게 갖다 놓으셔 네, 깔끔합니다.
주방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는 식탁을 이렇게 뽑아 놓으셨고요. 예, 냉장고, 그리고 주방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 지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요 앞쪽으로 뽑아 놓으셨고요. 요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다용도실 공간 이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거실 외관만 일단 제가 넓은 외관 깔끔하게 마무리한 외관 먼저 보여드렸고요. 여기 벽난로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일단 여기 작은 방 이렇게 천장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작은 방 공간에서 여기 창고 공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벽장 이렇게 있고 일 층에 작은 방 하나 보여드렸고요. 예. 일 층 거실에 있는 욕실 공간. 예. 리모델링을 아주 음, 신경 써서 하셨어요. 예. 이렇게 창호까지 다 마감을 하셨고 문까지 깨끗하게 하셨어요. 여기가 안방이고요. 안방 창호도 다 교체하셔서 손댈 데가 없다는 말씀을 그렇게 드립니다. 그리고 안방 옆쪽으로 화장실 공간, 예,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 처리되어 있는 화장실 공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에 또 작은 방, 네, 붙박이장까지 싹 집어넣은 아주 아담하고 예쁜 방이 결코 작지가 않아요. 예. 침대도 다 들어가고, 예, 여기 테이블까지 넣을 수 있는, 제가 볼 때 여기가 게스트룸 같은 느낌이네요. 예, 이렇게 거실 공간과 일 층 공간을 예, 다 보여드렸고요. 일 층에 화장실 두 개, 욕실 두 개, 예, 그리고 방 세 개. 그리고 이쪽 문을 여시면 이제 여기가 이 층으로 이제 올라가는 공간이에요. 제가 이 층 화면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층이 일 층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으로 이제 펼쳐지는 공간입니다.
이 층을 보시면 이 층 공간 아이들이 놀기에는 너무너무 안성맞춤하게 좋은, 예, 그런 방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높이가 꽤 높아서 웬만한, 음, 저기도 성인도 다 올라설 수 있는 그런 높이입니다. 제가 강추드리는 이유가, 예, 이억대 매물 중에서, 예, 분당 광주랑 가까운 여기 강하면 항금리에 있는 예쁜 마을, 계곡 코앞에 있는 마을이고 산세가 너무나도 아름답고 주변에 병풍처럼 산세가 펼쳐져 있는, 돈 많이 들이지 않고 이억대에서 내 손 하나도 안 들이고 리모델링 이렇게 잘 돼 있는 주택 적극 강추드리는 바입니다. 매매가는 이억 구천오백입니다. 원래 예전에 삼억대 중후반 정도 말씀하셨는데 리모델링 마치시고, 예, 서울로 이제, 예, 실거주 하시는 입장이 되어서 급한 매도를 원하셔서, 음, 더 이상 얘기하지 마시고, 예, 딱 그냥 삼억만 주세요 했다가 이자랑 삼자랑 <laughs> 다르다고 얘기하는 통에 이억 구천오백 이걸로 결정을 받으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예, 일단 저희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바로 연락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너무 괜찮습니다. 이상으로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